서프라이즈!
아, 보고 싶었어.
응?
케이크, 케이크야, 케이크.
대박. 우와 케이크야? 대박.
와.
고마워.
우와.
진짜 고맙다.
주문하신 그대로 나왔습니다.
이거 나 주려고 사온 거야?
케이크 고마워.
야. 편지.
헐. 대박.
자, 지금부터 편지 낭독 시간입니다.
와.
To Wannaone. 사랑하는 워너원에게 그동안 너무 고생 많았어. 데뷔를 축하하고 항상 응원할게.
사랑한대.
아, 심쿵.
심쿵 진짜 고마워 너희가.
대박.
진짜 고마워.
그럼 먹을까?
Lady first.
Lady first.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맛있겠다.
어때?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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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형, 형, 형! 뭐 하는 짓이에요, 지금?
왜, 왜,
제 거란 말이에요.
너야말로 여기 묻었잖아.
뭐야, 뭐야? 형, 잠시만요. 이거 여기가 무슨
아이고야. 야, 야, 출동, 출동.
뭐야? 에이.
야, 빨리, 빨리, 빨리.
와!
받아라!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형님들 지금 잠시만요. 좀 옆에 좀 예쁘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 이거 하나 이거
이게
이쁘게 말합시다.
예.
이관리. 이관리.
아이디어가 좋아요.
이관리.
형 일로 와봐.
나 초록색. 발라줄게.
귀여워. 너무 고맙다, 너무 고맙다.
나 어때? 잘 발랐어? 이상한가?
민현이 형 있네. 우리 우리 민현이 형.
자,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나도 말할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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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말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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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도 말래, 나도.
나도 나도.
어, 깜짝이야.
자리 끝났어.
나도.
나도 나도.
나도.
왜 네 명만 발라?
그러니까.
아 부럽다.
고마워.
나도 나도. 재한이 나도.
고마워.
재한이 나도.
야, 밀지 마, 야, 밀지 마. 야, 밀지 마.
아 진짜 부럽다.
우와.
아 이쁘다.
그러면 우리 다 발랐으니까 사진 하나만 찍어줘.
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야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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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예쁘게
더 붙어라
더 붙으래 더 붙으래.
자 하나 둘 셋.
어때 잘 나왔어?
어때? 볼까나? 오, 잘 나왔는데?
오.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아유, 좋다, 좋다, 좋다.
오, 잘 나왔다.
잘 나온 거. 좋아, 좋아, 좋아. 나 10분만 있다 깨워줘.
아 뭐야 뭐야?
아니 형, 아 형 뭐하는 좀 피곤하네.
나도 잘래. 아, 나도 잘래, 나도 잘래.
나 잘래.
나도, 나도, 나도.
우리 어때?
피부 좋아진 것 같아?
괜찮아?
그러면은 우리 심심한데 나가서 놀까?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얘들아, 나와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그러면 우리 우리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우리 치킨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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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구르트 먹으러 갈까?
요구르트. 치오, 치오, 치오.
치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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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가자.
괜찮아? 치킨 요구르트 괜찮아?
오케이, 가자!
아니 뭐야? 뭐야? 뭐야?
뭐야, 혼자.
오다 오다 좋았다.
혼자 뭐야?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다니엘 센스쟁이. 남자다.
네, 치용하러 갑시다.
일단 치우 가자.
치용 갑시다.